산 온 지가 한 37, 8에 와저신가 확실히 모르겠다.
난 66년도.
난 촌에 갔다가 오니까 한 30, 한 다섯 넘어서 한 여섯에 나왔는가 보다 나는. 그러니까 이 할매들 다 경험 다 한 할매들보다 나는 완전 와서 편하게 살았거든. 물질하는 것도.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말고 싶으면 가고.
우리 옛날에 말을 못하게 옛날에는 먹지도 못했다 이거가. 그래 놓으니까
내가 와보니까 이제 옛날 할머니들이 이제 저 할머니들이 이 할머니들이나 오늘 하루 가서 벌어가지고 쌀 한 대 받아서 아들하고 밥해 먹고 그랬다네.
그날 그날 생활.
그게 애기들 키우고 혼자 버니까 안 되잖아, 아저씨 혼자는. 그래 또 배운 도둑질이라고 이 물질 해나니까 또 안 할 수도 없고 그래가 그래 벌어서 같이 살았다. 아무래도 둘이가 벌면은 낫지 혼자 번 거보다. 그래 아들 커가니까 돈 들어갈 때가 많잖아. 학교 다니고 뭐하고 이러면은. 그 시절도 어느 동안 넘어가가지고 애기들 있는데 <laughs> 손지들이 장가가게 됐는데 어떻게? <laughs> 그때는 젊었으니까 그래 고생해도 했지만 이제 같으면 그렇게 고생하면 안 한다.
아이고 못한다.
나이가 먹으면. 그때는 진짜 젊은 아냐? 우리 내가 처음 여기 왔을 때는 배로 댕겼거든. 저 나무섬이라는 섬에 가고 외섬에 가고 형제섬에 가고 세 군데 가는데 그디가 작업할 때는 아침 4시에 일어나서 가. 작업하러. 그렇게 고생해. 그래도 이제는 그 배도 안 하고 이제 치아보니까 배 다 돼가지고 나이들이 먹으니까 배 해녀 탈 사람이 없어서 안 해.
진짜 우리 진짜 어머니들 옛날에는 해녀라고 천하게 봤잖아. 옛날 조선시대에 솔직히 해녀라면은 막 고개 짤짤 흔들면서 했는데 그때만큼은 진짜 해녀의 딸들도 엄마 해녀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런 말이 나와. 그렇게 천하게 봐가지고. 근데 이제는 해녀들이라면 얼마나 알아주노, 솔직히 얘기해서.